정책으로 자치분권에 대한 것들을 굉장히, 굉장히 강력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군 중에 하나입니다. 전국에서. 그래서 <clears throat> 수많은 것들을 주도적으로 했고, 따라서 주민자치, 마을 만들기, 사회적 경제 이 분야들을 굉장히 민선 칠 기부터 확장을 시켜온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농촌 공동체과를 만들었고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행정을 계속해서 바뀌어서 이런 주민 주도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조직, 농촌 공동체과 뿐만 아니라 거죠. 그래서 충남에도 농촌 공동체과가 청양군에 생기고 난 이후에 다른 시골에서도 청양을 벤치마킹해서 이런 비슷한 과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게 된 거죠. 정책 영역을 아우르는 그런 돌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을 돌봄, 먹거리 돌봄, 이동 돌봄, 교도, 교육 돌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 정책 영역별로 돌봄을 붙여가지고 돌봄을 하고 있는 거죠. 이걸 전달하는 일들을 전부 다 이런 사업들을 통해서 하고 있었던 거죠. 기존에.